네, 안녕하세요. 레드윙즈의 블랙스완 이루다입니다. 명규 씨 괜찮으세요?
안녕하세요. 댄싱9 블루아이 카리스마 악조 김명규입니다.
명규 씨 방금 무대를 마치셔서 조금 힘들어 보이는데 괜찮으세요?
물 좀 갖다 주세요.
물! 죄송해요. 스태프들이 다들 바쁘시네요. 네, 지금. 네. 정말 저희가 처음으로 인사드렸던 드래프트의 무대를 바로 이 창원에서 이렇게 보여드리게 돼서 너무나 기쁘게 생각하죠? 네.
네, 기뻐요.
힘들어 죽겠네요, 지금. 네.
기쁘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때 굉장히 명규 씨가 엉덩이를 어필하면서 굉장히 드래프트 때도 인상 깊었는데 음악 선곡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일단 발레라는 장르가 되게 낯설잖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더 가까이 가기 위해서 세계적인 피겨스케이팅 김연아 선수의 죽음의 무도를 선택했는데요. 어떻게 가까워졌나요? 감사합니다.
네, 저는 사실 그때 마스터키라는 제도를 잘 모르고 있어서 끝까지 안 뽑히길래 떨어진 줄 알고 굉장히 긴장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방송 보셨죠?
그 방송을 엄청 재밌게 봤어요.
네.
그 마스터분들 누나를 이렇게 가져오기 위해서 그 신경전, 누나 막 울먹울먹.
제가 그러진 않았어요.
누나 그 정도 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되게 뽑혀야 되는데, 블루팀에 뽑혀야 되는데 했는데 레드윙즈에
그러네요. 저희가 사실 대학 때부터 선후배 사이로 같이 공연 활동도 많이 하고 친한 사이였는데 오디션장에서 딱 보더니 누나 여기 나오시면 저는 어떡해요? 이러더라고요. <laughs>
처음에 댄싱 하기 전에 저한테 명규야, 너가 1등이야. 너는 무조건 할 수 있어. 그래요 누나 감사합니다 했는데 나온 거예요. 진짜. 그래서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 누나 나오면 어떡해요 제가 이랬거든요. 예.
근데 이렇게 발레리나 발레리노가 각 팀에서 끝까지 남아서 이렇게 좋은 무대까지 함께 할 수 있는 거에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요.
예, 그리고 또 저희 댄싱나인의 발레 파트가 루다 누나랑 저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댄싱나인의 발레 남매라고 불리거든요. 그래서 예, 저희 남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여기까지 하고요.
네.
그 다음 무대 뭐죠?
네, 그 드래프트 당시에 진짜 어마어마한 화제가 됐었어요. 각 팀 마스터님들도 하트 뿅뿅 하시고 그분이 그 여심을 사로잡는 그 Hello, 아니 그쪽 말고.
아, 그분이 누구죠? 벌써 전 했는데. 그분!
예, 이렇게 하신 분. 예.
네. 어떻게 한번 볼까요?
네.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보시죠.
네.
보시죠. 같이 보시죠. 자, 하나, 둘, 셋. 같이.